새콤달콤한 파래 무침. 싱싱한 파래는 필수요.
먹는 파래인데 이걸 소금을 넣고 좀 조물락조물락 해서 불순물을 좀 뺄게요. 이렇게 조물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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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씻어줘야 돼요. 몇 번 씻어서 바닷물도 좀 내버리고, 이거는 자라서 이게 셀까봐 이렇게 이렇게 씻어서 이렇게 건져야 돼요.
여러 번 헹구세요.
짜가지고 물을 뺀 다음에 이게 물이 많이 나와요, 이게. 그러니까 이렇게 짜가지고 이렇게 짜서 무쳐야 돼요. 이거 짜서 꼭꼭 짜가지고. 안 짜면 물이 많아서 한 거, 한가. 이거는 얇게 쓸어야, 쓸어야 됩니다. 얇게 얇게 쓸어야 돼. 잘 이렇게 잘게 쓸어서 짜서 할게요. 소금에다가 살짝 절거요. 이렇게 이렇게 썼다가 초, 식초 좀 넣고요. 설탕 좀 넣고요. 소금 좀 넣을게요. 소금, 식초, 설탕, 식초, 설탕, 액젓, 마늘파 이거 다 넣어줍니다. 다 마늘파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
잘 섞어주세요. 파래 들어가고요.
하고
주물럭 주물럭요.
주물락 주물락 묻혀줘야 돼. 주물락 거. 이건 지금밖에 못 먹어요. 이
무 채친 거 넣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
이렇게 물을 넣어서 이제 살.
새콤달콤한 파래 무침 완성이요.